여보세요? 여보세요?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2월 25일 날 미납요금 납부를 하셨대요.
네.
이제 이거를 납부 처리를 해야 되는데 차량 번호를 모르셔가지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2월 25일 날 미납요금 납부를 하셨대요.
네.
이제 이거를 납부 처리를 해야 되는데 차량 번호를 모르셔가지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혹시 김원태님 핸드폰 아니세요?
네.
맞으세요?
네.
아, 아버님 혹시 뭐지, 얼마 전에 여기 오셔가지고 톨게이트 미납요금 납부하셨었어요?
내가요?
네.
톨게이트 미납역. 난 자가용 안 끌고 다니는데?
아, 자가용 없으세요?
네.
그럼 다른 동명이인이신가?
그런 것 같은데?
네, 톨비 아무튼 저희한테 뭐 이렇게 보신 거 없으시다고요.
예. 매달 며칠 날요?
2월 25일이라고 하는데요.
2월 25일. 어디요, 근데?
여기는 보성농협이에요.
보성 농협에서 그걸 전화를 해요? 저한테?
아, 아니 그 톨게이트 공사에서 전화가 왔는데 그 이제 김원태라는 분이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2월 25일 날 미납요금 납부를 하셨대요.
예. 네.
이제 이거를 납부 처리를 해야 되는데 차량 번호를 모르셔가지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예,
동면이인인가 보네, 그럼.
예, 그러신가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보성농협 자재부 박일행입니다.
네, 어디라고요?
보성농협 자재부입니다.
자재부요?
예.
예. 아니, 보성농협 자재부면은 그 보성, 그 뭐냐, 그 중앙농협이 아니죠?
예?
중앙이 아니죠, 중앙.
예, 중앙이 아니고요. 중앙에는 지금 이미 문 닫았어요. 저희도 마찬가지고.
예. 자재부면은 자재만 판매하는 데죠.
예, 예, 그렇죠.
그 뭐냐, 거기 수납 관련하고 그런 거 안 하는 거죠?
예?
수납, 수납, 수납.
그거는 진짜 끝났습니다. 안 해요.
거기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거기, 여기선 안 하는데 바로 옆인데, 5시까지예요.
예.
5시까지.
네.
네.
감사합니다.
네.